안녕하십니까. 소통과 혁신으로 만드는 행복한 마포, 마포구청장 유동균입니다. 이창환 의장님과 함께 마포구 협치회의 공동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민관협치 첫 발을 내디딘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이 자리까지 온 것에 감회가 새롭습니다. 마포를 바꾸는 힘은 구민으로부터 나온다. 제가 구정을 책임지며 항상 가지고 있는 신념입니다. 실질적으로 구민이 참여할 수 있고 구민이 주인이 될 수 있는 정책을 만드는 과정이 제도와 문화가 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민관 협치로 더 많은 아이디어를 얻고 실천 방안을 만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마을기획단부터 좀 마을 활동을 하기 시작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행정하고의 마찰이라든지 이런 도움이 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저희가 국가적으로 정책적으로 풀어나가야 되는 부분들이 어, 있어서 그동안에 사실은 투쟁을 많이 했고요.
지역사회의 다양한 이제 구민들과 또는 지역사회 주체들과 같이 협치를 통해서 풀고자 하는 흐름이 이제 생기면서 조금 그 부분을 같이 해보고자 참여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협치 그러면 아주 굉장히 좀 어렵고 제가 느끼기에도 협치가 과연 뭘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지만,
처음에는 일반적인 행정, 그 정책이라는 게 행정으로 이루어져서 일괄적으로 처리되는 거가 일반적이었는데, 지역사회 혁신계획 그 협치, 마포 협치 같은 경우에는 주민들과 의논을 통해서 정책을 도출하고,
새로운 어떤 아이템을 개발하고 또 어, 행정에서 어, 챙기지 못하는 부분들, 주민들의 소소한 부분까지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협치의 모델을 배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어, 청소년들과 함께 정책을 수립하게 된 마포구 청소년 금연 홍보단입니다.
푸른봄 놀이터라고 하는데 거기에 보면 어르신들이 참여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아, 하시는 일 보니까 야, 이거 정말 실행분과 중에서는 제일 잘하고 계신, 어, 제일 멋진 그런 일들을 한다. 그래서 오히려 제가 실행분과 위원으로다가 있는 것 자체가 너무나 그 뭐라 이렇게 자랑스럽다, 아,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같이 모여서 소소한 지역들이나 동네 일들에 대해서 어, 같이 논의를 하고 어떤 정책을 수립해 나가고 예산을 집행하고 그리고 참 어려운 부분인데 이런 협치위원회를 통해서 어, 그런 것들을 진행하는 어떤 계기를 마련하고 그런 사업들을 발굴했다는 데 있어서 굉장히 뜻깊고 의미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라는 바가 빨리 변화되길 원하잖아요. 하지만 시간이라는 게 항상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일기에서 좀 실은 못다한 혹은 코로나라는 이런 좀 환경 속에서 마음껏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제약? 이런 게 조금 아쉽죠.
민과 같이 이제 조율하면서 해야 되잖아요. 일단은 약간 경계를 하는 그런 느낌을 받고 어, 실제로 이제 뭔가 먼저 이렇게 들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경계하는 모습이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그 소통하는데 조금 문제가 있었죠. 어려웠죠.
아무래도 주민 스스로 이루어지는 것보다는 관주도로 이루어지다 보니 정치적인 문제로 인하여 서로가 시장이 바뀌든가 또한 윗선이 바뀔 때마다 약간의 조정이 있습니다. 그 조정이 올 때마다 우리 협치위원들은 약간 혼란을 겪으며 어떤 실행을 할 때 예산이라든가 그런 안건들이 일부분은 수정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사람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어, 만들어내는 거고 생각 차이, 관점 차이를 서로 이야기하다 보니까 정말로 공감해주고
관과 민이 서로 협력해서 역지사지한 마음으로 끌어가는 그게 가장 그 큰 거라고 저는 그렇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 풀뿌리 민주주의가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거의 우리나라는 이제 top-down 방식이거든요. 근데 동네에서 이렇게 bottom-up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고 동네에서 의제를 발굴하고 그 의제 발굴한 것이 또 협치위의 의제 발굴해서 가고 또 거기 가서 사업 분과로 넘어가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 이런 시스템들은 굉장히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협치 과정이라고 한 것처럼 협치는 결과가 꼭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과정 자체가 중요하고 원칙이라고 하면 협치는 사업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협치 사업 또는 지역사회 혁신계획 이런 형태가 아니라 일상적인 협치를 좀 만들어가는 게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좀 속도가 더디 가더라도 충분히 토의하는 과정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주민들에게 공감대를 형성하고 또 그 공감대를 형성하기까지 기다려주고 또 끊임없이 소통해서 나와 의견이 다른 상대방에게 의견을 존중하고 기다려주고 또 의견을 통일시키는 것, 이게 바로 협치의 꽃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존중인 것 같아요. 서로가 하는 이야기를 경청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밑바탕에 있어야 공감하고 서로가 이제 소통할 수 있는 <laughs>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사실 그 예산이 수반되는 부분들도 있고 정책을 개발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예속되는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만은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민에서 진짜 원하는 그런 사업들을 하나씩 하나씩 진전시키고 성과를 이뤄간다 그러면은 그러면 앞으로 좋은 어떤 발전적인 계기가 될 것 같은데 아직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지 않나 이렇게 해서 아쉬운 점이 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협치이긴 하지만은 이게 섞일 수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민하고 관이 섞이는 거는 이렇게 보라색이 되는 건 힘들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평행선을 서로 유지해 가면서 서로가 잘 사다리를 연결해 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각각의 경험치와 또 본인들의 어떤 어, 역량과 그런 부분이 많은 이제 귀한 분들이 오셨을 겁니다. 그 부분들을 서로 좀 녹여내서.
어, 좀 열정을 가지고 서로 주민과 공무원 그리고 저희 민간 같은 위원들은 서로 다른 서로 이해를 하고.
민과 관의 중간 입장에서는 중간자 역할을 잘하는 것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보고요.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시고 맡은 위치에서 어, 자기 일을 잘 희생적으로 진행을 나간다고 하면은 어, 초창기 협치지만 앞으로 큰 발전이 있을 것이다.
모든 사람이 관심을 가지고 어떤 모임이나 안건이 있을 때 충분히 공부를 하고 검토를 해서 어떤 실행을 할 때는 서로가 의견을 하나로 모으는 그런 중요한 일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